꽃다님들, 오늘도 다육이 판매를 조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다육이들이 조금씩 물이 들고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조금 물이 막 이렇게 뭐 산뜻하게 이렇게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 정도로 들진 않네요. 자, 요거는 여러분 드라큐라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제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이렇게 같이 모둠을 심어놨어요. 이렇게. 그런데 얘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드라큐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이 아이들 4,500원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예쁠 것 같아요. 모둠 같은 거 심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자, 드라큐라 모둠입니다. 가격은 4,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이거는 라피네예요. 라피네. 라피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자, 라피네는 가격 3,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거 괴마옥이 참 예쁘잖아요. 이 괴마옥이 이렇게 까다로움 없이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근데 이게 겨울에 너무 추위에 노출이 되면 이렇게 잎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겨울을 잘랐습니다. 자, 괴마옥은 가격 5,000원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아리엘은 가격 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사포테 철화인데요. 제가 조금 여러분 철화를 좋아해요. 그래서 철화가 이상하게 물건을 뭐 창도 좋아하지만 철화를 조금 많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 사포테 철화는 잠깐만요. 가격 10,000원일 건데. 사포테 철화는 여러분 가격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멀로인데요. 멀로가 약간 새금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새금이 들어가 있는데 뭐 멀로 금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고요. 자, 멀로 가격 3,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살루 철화예요. 살루 철화인데 너무 예쁘죠. 자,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저는 이 홍치아 철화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이거 한 2년 제가 키웠네요. 그래서 이거 너무너무 예쁜데 홍치아 철화 너무 예쁩니다. 쌩얼과 철화의 조화가 아름답고요. 자, 가격은 여러분 35,000원입니다. 이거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네. 옛날 매니아분들은 아실 텐데 이거 시프러스예요. 시프러스. 이게 시프러스인데 약간 그런 그 무슨 주홍빛? 형광빛처럼 주홍색인데 형광빛처럼 그렇게 빛이 나요. 예뻐요. 그래서 이거 이쁜데 이렇게 목대가 있거든요. 되게 예뻐요, 여러분. 다음에 이거를 좀 더 사고 싶어요. 자, 시프러스는 가격 9,000원입니다. <coughs> 좀 높이가 있어요, 여러분. 시프러스가 이 시프로스 여러분 대품 키워놓으면 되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식물 높이는 19cm 정도 나와요. 19cm. 자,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한번 치우고 다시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 원종 프랭크가 그 뭐냐면은 초창기 원종 프랭크라 해서 제가 도매에 35만원에 제가 이거 사온 거예요. 원종 프랭크인데 이게 초창기 원종 프랭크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던 그런 프랭크라는 거죠. 근데 얘가 조금 일반 프랭크보다 다른 거는 뭐냐면 조금 더 빨가네요. 그런 빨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틀린 거고요. 이렇게 원종 프랭크, 네, 1세대 원종 프랭크라고 합니다. 자, 1세대 원종 프랭크는 지금 너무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제가 좀 가격을 다운했어요. 원래 이거 25만원, 10만원, 15만원 받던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65,000원입니다. 이렇게 원종 프랭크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 이렇게 스타마크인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쁘죠? 이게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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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잠깐만 이렇게 돌림판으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얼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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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넘어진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요, 생얼과 철화의 모습이 아주 아름다워요. 스타마크가 생각보다 잘 크네요. 잘 크고 얘 물들면 되게 예쁘잖아요. 스타마크 이렇게 지금 한번 보세요. 한번 써봐 가격을. 자, 스타마크 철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생얼하고 철화의 조화가 아름답습니다. 자, 가격은 여러분 이 아이는 65,000원입니다. 이렇게 스타마크 철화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고, 아, 홍치아 철화 얼마나 예쁜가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물들었어. 홍치아 철화 너무 예쁘죠? 홍치아 철화가 제가 2년 정도 이렇게 굳힌 거라 예쁩니다. 이렇게 지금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한번 사이즈 한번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 한번 판매 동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을 보니까 저도 너무너무 행복한데, 오늘 제가 좀 아침에 일찍 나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잠깐 또 집에 들어갔다가 이따 연탄 갈러 또 나와야 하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